자, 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주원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원종일입니다.
6월 16일 1호 경마 부산편입니다. 내용 경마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에는 그 서울에서 대상경주 하나 있죠?
네, 그렇습니다.
그 뭐였죠? 농림부 장관배였나요?
네.
네, 농림부 장관배. 이제 화두는 글로벌 축제가 다시 서력을 하느냐, 아니면은 또 문세영이의 그 이름이 뭐였죠?
18조 원더풀 플라이인가요? 뭐였죠?
네, 맞습니다. 원더풀 플라이. 예, 그게 또 다시 선행을 나가서 한 바퀴를 잡아 돌리느냐, 내지는 따라가면서 글로벌 축제를 때려잡느냐. 제 부산말들이 좀 끼어들 틈은 없는 것 같은데 어쨌거나 서울편에서 1호 경마 서울 방송에서 저희가 자세하게 풀어드리는 것으로 하겠고요. 자, 일단 부산거 1경주부터 6경주까지 저희가 좀 여러분들 보셔야 될 마필들 매경주 핵심만 간략하게 좀 정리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오늘 부산 저희가 준비한 승부부터 공지를 해드릴게요. 원종일 위원은 2경주의 승부를 들어가고요. 저는 마지막 6경주에 배팅 강도를 올려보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럼 1경주부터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거리차 3번 유지대체 이제 남은 거리는 50m입니다. 3번 랩터코와 7번 주코와 바깥쪽에는 8번 썬더레이까지.
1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000m 레이스입니다. 원종일 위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4번 영광의 천하를 추천드릴 텐데 이게 사실은 부러지기 가장 좋은 인기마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제 지구력이 조금 부족한 한계점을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예, 그렇긴 한데 말이 베스트가 아니에요. 베스트가 아니었던 최근 두 번의 경주입니다. 골편 제거 수술, 그냥 뼈조각 제거 수술을 하고 나서 30여 킬로가 불어서 나왔던 데뷔전을 복귀전을 뭐 잘 뛰어줬고, 그 다음에 나와서는 또 폭주하는 모습을 또 제어를 못했던 뭐 최시대 기수였고, 그래서 거리까지 줄여서 나온 1000m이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봅니다. 현장에서 상대마로 팔리는 이제 7번, 8번이 어느 정도 이제 압박을 하느냐, 요게 관건인 것 같은데 뭐 덩치도 굉장히 좋고요. 말도 최근에 비해서는 가장 많이 좋아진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4번 영광의 천하를 말씀을 드리는 게 맞다라고 결정을 내렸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4는 그냥 놓고 때리셔도 될 것 같아요. 직전에 혼합 4등급으로 얘가 점핑을 해가지고 나왔던 경주였잖아요. 1000m라면은 그냥 뭐 이 질주 본능 그냥 한 바퀴 잡아 돌릴 것 같습니다. 저도 원종일 위원과 마찬가지로 영광의 천하 이마필 쪽에 좀 힘을 실어드리도록 하겠고, 이제 7번마 굿트렌드냐 8번마 유로신화냐 아니면은 나머지 마필 가운데 좀 누군가가 한 마리가 변수를 만들어내느냐 이 싸움일 것 같아요. 일단 뭐 기본 틀로는 굿트렌드와 8번마 유로신화의 후착 다툼으로 볼 수 있는 게임이긴 한데 다른 말 쪽에서도 변수가 이게 나올 수가 있어서 현장까지 조금 더 지켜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인기마 중에는 7번, 8번 가운데에서는 8번마 유로신화를 조금 더 저는 세게 보고 있고요. 뭔가 또 다른 쪽에서 변수가 나올 수 있는지는 원정일 위원과 현장에서 머리 맞대고 내용 잘 확인해서 알려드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단 1경주는 최시대 대가리 요거 딱 기억하시고 경마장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부산 2경주 보겠습니다. 국산 5등급 1300m 레이스고요. 여기는 원정일 위원이 준비한 오늘 메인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일단 관심 한 마리 말씀을 드리면 이 4번마 베가썬더가 승급전이긴 합니다만 직전에 진짜 말이 안 좋았거든요. 훈련도 안 하고 명신이가 기승해가지고 최외곽 게이트를 뚫고 올라왔어요. 근데 조금만 똘똘한 기수가 탔으면 우승했겠다 싶을 정도로 걸음 자체가 살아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이 정도의 모습이라면은 등짝도 바뀌었겠다. 승급전도 어느 정도의 경쟁력은 보여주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원정일 위원이 준비한 오늘 1호 경마 부산 메인 승부처입니다. 어떤 이유 때문에 승부로 선정했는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한 마리 한 마리 좀 정성을 들여서 좀 보셔야 돼요. 안쪽에 1번 해피게이트부터 뭐 약속대로까지는 뭐 그렇다라고선 쳐도 이번 경주의 그 핵심 포인트는 어떻게 짚어가셔야 되냐 하면 안쪽에 1번마 해피게이트가 어떻게 앞선을 흐리느냐에 경주 판가름이 납니다. 무슨 얘기냐? 1번 해피게이트 조교하는 모습을 아무리 봐도 지금 손에 안 들어와요. 손에 지금 들어와서 기수랑 호흡을 맞춰가지고 컨디션을 끌어올리는 어떤 모습이 아닌 그냥 말이 계속 끌고 가서 기수가 그걸 제어를 하느라고 뭐 정신을 못 차립니다. 이 단거리 1000m라면 얘기가 좀 달라지겠습니다만 1300이에요. 자, 문제는 1번 해피게이트가 어떻게 힘안배를 하느냐가 이제 관건이고, 2번마 라운시저스, 3번마 울산장군, 그리고 뭐 추천해주신 4번마 베가썬더, 6번마 골든샤프, 이런 애들이 앞에서 지금 던질 생각입니다. 앞에 일단 던져놓고 버텨보겠다라는 생각이에요. 근데 방송 들어오기 전에 이제 우리 김주원 의원하고 잠깐 얘기를 했는데 그게 딱 스치더라고요. 이번 경주는 추입이구나.
아, 이번 경주는 앞에 나가는 애들의 어떤 승부 의지는 분명히 나와주지만 1번 해피게이트 때문에 그렇게 쉽게 따닥막권이 그려진다거나 선입권에 있는 애들이 편안하게 전개를 하지 않는다면은 선행마들은 굉장히 어려움이 있겠구나 라는 거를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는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1번, 2번, 3번, 4번, 6번 뭐 이런 앞선 나가는 애들이 어떤 조합이 아닌 노림수를 한번 강하게 한번 두고 공략을 해보는 경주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부산 이경주는 앞선 나가는 애들 말고 선입에서 혹은 추입에서 날라올 수 있는 애들을 한번 공략해보는 경주다라고 결정을 내렸습니다.
알겠습니다. 부산경마 오늘 1호 원정일 위원의 메인 승부처 이경주입니다. 자, 앞선이 아니라 이제 따라가다가 막판 뒤집기를 노릴 뒷심마 가지고 승부를 보겠다. 근데 원정일 위원이 풀어낸 그 전개가 분명 저는 나와줄 것으로 보고 있어요. 느낌이 좋습니다. 자, 이번 부산 이경주 원정일 위원의 메인 승부처니까요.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 꼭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부산 3경주 보겠습니다. 혼합 4등급 1300m 레이스입니다. 원정일 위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자, 4번하고 이제 9번이 쏘고 나가고, 그 다음에 이제 영광의 시대가 1번 경주 내려와가지고 이제 추입을 한다. 이 조판으로 딱 그림은 딱 그려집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뭐 그 그림에, 휴양을 갔다 오기는 왔습니다만, 이제 더 라스트 위너가 순발력적인 부분에서는 절대로 안 밀려요. 그래서 이번 경주도 출전 두수는 굉장히 적은 레이스이긴 합니다만, 혼전도는 좀 있어 보입니다. 그래도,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말은요, 이런 조판에서는 그래도 능력으로 좀 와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판단이 되네요. 자, 9번 마 제트스카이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는 그냥 4등급이기 때문에 4번마 마하키는 한 번도 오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 말 자체가 이제 중거리 이상 이제 출전을 했을 때는 어떻게 뛸지 검증을 해볼 필요성이 있는데, 단거리는 그냥 가진 스피드 하나만으로도 이 4등급까지는 저는 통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긴 해요. 물론 원정일 위원이 짚어주셨다시피 지금 내외각으로 이제 4번을 좀 괴롭힐 수 있는, 같이 밀고 나올 수 있는 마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하나 좀 염려되긴 합니다만, 이번 훈련하는 거 봤을 때는요, 마방에서는 이제 여차에서 선행을 못 받았을 때의 그 가능성, 이제 선입에 대한 가능성도 훈련 과정을 통해서 많이 테스트를 해보더라고요. 옆에 말을 붙여놓고 내지는 1마신 정도 앞에 보내놓고 이제 채찍으로 때려가면서 그걸 때려잡는, 또 그 정도의 반응이 나와주는지 이런 걸 테스트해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뭐 굳이 선행이 아니더라도 4등급 경주라면은 기본기로 마하킨이 한 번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 4경주는 일단 선두권은 무조건 핵심은 4번마 마하킨이 맞고요. 이제 선취위권에선 9번마 제트스카이가 핵심이 될 수 있는 경주라는 거 체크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4경주 보겠습니다. 국산 4등급 1600m 레이스입니다. 원정일 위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뭐 이름만 들어도 다 아시는 말들일 거예요. 이제 워낙 뭐 이 예상을 하는 사람들이 진짜 뭐 입이 뭐 닳고 닳도록 이런 말들 많이 불러드렸을 텐데, 안쪽 1번 이스트 윈드부터 정수시대, 영성파이팅, 서미트 투데이, 그리고 뭐 외곽에 뭐 9번 마 파워 어메이징 뭐 등등 뭐 퍼스트 신화까지 상당한 혼전도를 보여주고 있는 레이스이긴 한데요. 현명이가 크게 실수만 하지 않으면 저는 영성파이팅이 그냥 선행 가서 한 바퀴 잡아 돌린다라고 봐요. 물론 여기 지금 출전하고 있는 애들의 어떤 액면들 자체들이 뭐 무시 못할 그런 능력이긴 한다고 하더라도 저는 4번 영성파이팅의 선행 1순을 가장 먼저 손꼽아 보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영성 파이팅은 여기서 한 수 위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알파킹 이지 지난주였나요? 그 1800 나와가지고 뛰는 거 보셨죠? 맞짱을 깠던 게 영성 파이팅이고, 얘는 장거리도 아니고 직전에 소화해봤던 거리이기 때문에 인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도 이제 정수시대 서미트 투데이, 거기에 퍼스트 신화 정도가 인기만데, 제가 봤을 때에는 퍼스트 신화는 이제 후차권 3순위로 보시면 돼요. 1, 2순위는 절대 아닙니다. 이 정수시대도 직전 퍼스트 신화가 뛰었던 경주에서 대차이로 올 수 있고요. 서미트 투데이도 대차이로 올 수 있는 편성이었습니다. 퍼스트 신화가 잘 뛰었다기보다는 상대들이 너무 약했고 못 뛰었기 때문에, 그리고 주로덕도 좀 봤고요. 그래서 퍼스트 신화는 승급전에 좀 인기가 많이 집중이 된다라면은 제가 봤을 때는 조금은 거품이 아닐까 싶긴 해요. 그냥 능력대로 끝날 것 같습니다. 영성 파이팅을 중심으로 정수시대냐 서미트 투데이냐 요거만 고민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장까지 좀 확인을 해보고 후차권 어느 쪽으로 때릴지 요 부분만 저는 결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산 5경주입니다. 혼합 3등급 1200m 레이스입니다. 원정일 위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네, 좀 복병권으로 팔릴 것 같은데 3번 쿠바의 열정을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6경주, 부산 6경주에 나오는 이제 파샤하고 주행 검사를 했어요. 근데 파샤는 경주를 한번 뛰었고 쿠바의 열정은 조금 더 준비를 해서 나오기는 합니다. 근데 쿠바의 열정이 옛날에 뛰었던 거 보면은 괜찮은 말이에요. 아주 좋은 능력을 가지고 있는 암말입니다. 근데 휴양을 간 동안에 뭘 했느냐, 조 이적을 하고 왔고, 그 다음에 이제 편안하게 좀 쉬다가 나오는 상황입니다.
마주님 쪽에서는 이게 이렇게 끝날 말이 아니다. 관리만 조금 더 잘 되면 많이 띄워줄 말이다 하고 이제 마주님께서는 많이 좀 기대를 좀 많이 하세요. 그래서 말 두 마리 꺼내놨는데 두 마리 모두 이제 한 마리는 인기마고 쿠바 열정은 조금 인기도에 밀려 있는데 3번 쿠바 열정은 좀 무시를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많이 준비하고 이제 하무선 마방에서 이제 김남중 마방으로 2조 이적하고 나서 준비 아주 잘 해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쿠바의 열정. 지금 승훈이가 올라탔는데 최근에 이 승훈이가 19조 이제 승부 거의 카드죠. 굳어버렸죠. 네, 19조 김영관 조교사와 10조 김남중 조교사의 관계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효식이가 그래서 10조에서 승부를 해주는 거거든요. 제 지금 효식이가 없기 때문에 승훈이가 그 대타 역할을 하러 10조로 건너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원정일 위원이 짚어주셨다시피 일단 쿠바의 열정은 여러분들 꼭 별표 하나 해두시길 부탁드릴게요. 그 밖에 마필 가운데는 이 20조에서 동반 출전하는 이 8번마 영천스타가 이건 무조건적으로 선행을 나가야만 뛰는 마필입니다. 근데 이번에는 선행을 나갈 수 있는 그런 또 편성을 만났기 때문에 선행을 나갔을 때에는 직전에 그 무기력하게 깨졌던 모습과는 또 사뭇 다른 걸음을 보일 수 있다라는 점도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이번 5경주도 저희 방송을 통해서 이 3번마 쿠바의 열정 요 마필 좀 관심마로 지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6경주입니다. 1등급 1400m 레이스고요. 오늘 김주원이가 준비한 부산 메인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먼저 원정일 위원의 관심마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와, 이번 경주 뭐 때문에 또 승부를 하셨을까? 7번 블루치퍼가 일단은 가장 먼저 눈에 보이기는 하는데, 5번 위니윙하고 이제 조금 더 경합이 또 예상이 되고, 저는 뭐 사실 7번 블루치퍼 같은 경우는 부러질 때까지 가져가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간단하게 저는 7번마 블루치퍼 그대로 인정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블루치퍼 이거는 당일 아마 1등급 도전이고 뭐고 간에 단승식 1.0으로 아마 출발해서 1.1로 마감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져요. 인정입니다. 블루치퍼를 인정하고 승부를 볼 거고요. 이제 후차권을 어떻게 때리느냐가 관건인데 이 블루치퍼의 페이스를 누가 과연 버텨낼 수 있을지, 누가 쫓아가면서 막판까지 끈기를 발휘할 수 있을지 그 부분을 생각해 보니까 답이 정말로 쉽게 나옵니다. 제가 봤을 때 단통입니다. 단통. 후차권은 딱 두 마리로 좁혀지는데 한 마리는 사이즈에서 조금 밀리지 않나 이렇게 제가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이번 부산 6경주는 블루치퍼의 그냥 단통으로 승부를 들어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아마 이게 깜빡이로 팔릴 말이 아니기 때문에 한 방 때리는 배당치고는 아주 짭짤하게 여러분들 챙겨 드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무슨 뭐 1.5배, 2배 이런 거 때리려고 제가 승부로 준비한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좀 돈 되는 이 단통 마권 준비해 놨으니까 혹시 1호 경마가 지금 부산 6경주까지면은 후반부 끝자락이죠. 여기까지 좀 힘들게 오신 분들 계시면은 이번 부산 6경주를 기점으로 다시 좀 으쌰으쌰 하셔가지고 후반 서울 10경주 11경주 잘 풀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거나 여기는 단통으로 잡아드릴 수 있는 그런 레이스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1호 부산 경마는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더 준비해서 1호 경마 현장에서 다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